안녕하세요, 신선 채널입니다.
안녕하세요. 옆집입니다.
자, 오늘은 그 홀푸드 스토리 올리브 오일을 가지고, 자기야 우리 뭐 만들어 먹어야지?
샐러드하고 부침.
샐러드하고 한번 부침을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간단히 이 홀푸드 스토리 올리브 오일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 홀푸드 스토리 올리브 오일은 씨앗이 아닌 과육에서 추출을 하기 때문에 이 농약 성분이 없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과육 자체에 이렇게 우리가 농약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 농약 성분이 없어야 되는데, 농약 성분이 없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농약을 안 해야 됩니다.
<laughs>
이 제품이 100% 유기농 제품을 해가지고 농약을 안 하는 제품이거든요. 자기가 이 농약을 안 하면은 이 암 성분이라든 그런 게 없잖아요.
그럼 얼마나 좋아.
자, 그러면은 이 홀푸드 스토리 올리브 오일이, 이것은, 여기 좀 나와 있네요. 홀푸드 스토리 올리브 오일은 스페인 농장에서 수확한 PQR 품종의 100% 유기농 올리브이며 공인된 유기농 인증서와 자료들이 제품 상세 페이지에 게시되어서 믿을 수 있다. 그래가지고 상세 페이지에 이 제품에 대해서 정확히 게시가 되어 있습니다. 홀푸드 스토리 올리브 오일은 냉압착 추출 방식으로 추출한 겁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추출할 때는 헥산이나 아세톤과 같은 그 인체에 유해한 화학용 그 매체를 이용해서 사용하는데, 전혀 이 화학용 매체를 이용하지 않고 냉압착 추출물을 사용했기 때문에 그 낮은 온도에서 압착했기 때문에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고 올리브오일이 영양이 확실히 살아 있습니다. 냉압착 추출 방식으로 해가지고 그 추출을 했기 때문에 이 그 올리브오일이 많이 살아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영양소가 확실하거든요.
영양소가 확실합니다.
예. 푸드 스토리 올리브 오일은 비정제 그 오일로서 다른 제품들은 이제 소비자들이 거부감 없이 다른 제품들은 탈색, 탈검, 탈취 여러 단계를 거치는 정제유가 많습니다. 정제유가 많은데 이러한 정제 과정을 거치면 영양분이 많이 손실됩니다. 손실되는데 홀푸드 스토리 올리브 오일은 비정제 올리브 오일로서 그 우리 그 본연의 맛과 영양 성분이 그대로 살아있고 그 모든 맛이 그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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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대로. 아니, 홀푸드 스토리 올리브 오일은 저기 그 네이버 쇼핑 1위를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있는 제품이라서 올리브 오일 중에는 맛과 신선도에 높은 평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신선도는 물론 깨지지 않게 제품 하나하나 신경 써가지고 제품도 또 이렇게 조심스럽게 이게 항상 집으로 배달될 수 있게 또 거기에도 신경을 많이 썼고요. 이 제품이 그 지금 네이버 쇼핑에서 1위를 하고 있지만 또 이 제품이 뭐 직사광선이나 또 이런 데 뭐 써이면은 굉장히 노출 시 산패 위험이 있는데 불투명 유리병으로서 산패 위험이 전혀 없습니다. 요 병은 이쁘죠, 이 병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됩니다. 홀푸드 스토리 올리브 오일은 산도 0.2% 이하의 엑스트라 버진 등급이 오일로 발연점이 다른 등급 오일보다 높아서 가열 요리에도 아주 적합합니다. 그래서 가열이 뭐 튀김이나 아니면은 부침개 그러한 제품, 그러한 요리도 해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자기야, 요걸 가지고 이제 설명을 이제 여기 이제 자, 설명을 해드리는데 이제 한번 맛있게 한번 요리를 한번 해보자고.
예. 예.
자, 그리고 이게 홀푸드 스토리 올리브 오일 엑스트라 진 등급은 생으로 이렇게 한 수저씩 먹어도
예, 한 수저씩.
굉장히 몸에 좋아요.
예.
그지? 그러면 그 엑스트라 우리 한 수저씩 먹으면 뭐가 좋지?
뭐가 좋아? 암 예방, 항산화, 예.
암 항산화, 암 예방, 그 다음에 뭐 저기 그 뭐지? 변비.
변비에도 좋고.
변비에도 좋고.
근데 이거 오일을 이렇게 한 수저씩 먹잖아요. 피부 미용에도 좋아요.
피부 가지고 이게 한번 생으로 먹어도 좋은 게 엑스트라 진 등급만이 생으로 먹어도 좋습니다.
네.
그 이하 등급은 이게 조금 그 제품이 뭐야 그 정제 과정이라든가 모든 게 조금 것이 가지고 생으로 먹으면 안 되고 이 엑스트라 진 등급 이상은 생으로 먹어도 좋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한번 음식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이 병이 엄청 이쁘죠?
아, 정말.
홀푸드 스토리 올리브 오일 엑스트라 진급입니다. 뭐 신혼부부 집들이라든가 아니면 장식용으로 집에 장식용으로 이렇게 딱 놔도 엄청 병이 이쁩니다. 병이 이쁘고 이렇게 어디 뭐 선물용으로도 아주 좋고요. 이렇게 뭐 세트로 해갖고 나오는 물건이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또 구입하셔가지고 또 선물용이나 또 그런 데 한번 사용하시고, 자, 이게 생으로 이렇게 한 수저 딱 먹으면, 자,
팍 이게 이런 병보다 확 나오지 않게 잘 돼 있어요.
자, 이게 생으로 이제 한 수저 이렇게 딱 보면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 일단 저기 또 뭐지?
우선 변비 해소, 항암 효과.
아, 변비에서 예. 아, 항암 효과까지 이렇게 다 있으니까 이제 이렇게 한번 또 이렇게 먹어보는 겁니다.
좀 약간 이렇게 기름 맛도 나고 좀 이렇게 좀 약간 쌉싸름한 맛도 나고 좀 약간 이제 그런 맛은 그러네요. 맛은 그러는데 이게 꼭 이렇게 생으로 이렇게 먹으실 때는 그 홀푸드 스토리 올리브 오일 엑스트라 진급을 꼭 먹어야 됩니다. 진급을 먹어야 이게 생으로 드셔야 좋습니다. 요걸 이제 가열을 해서 먹어도 튀김이랑 부침개를 해서 먹어도 뭐 영양분이 손실이 안 돼. 홀푸드 스토리 올리브 오일은요. 홀푸드 스토리 올리브 오일은 그냥 부침개는 다음에 또 먹고 이제 우리가 배가 부르니까 오늘은 요거 샐러드 이렇게 맛있게 한번 먹어보고 그럽시다. 아유, 맥주에다 먹어도 맛있네.
<laughs> 우리가 먹어봤으니까 먹어보고 이렇게 좋은 제품이니까 선전도 하고 선물도 하고. 근데 맛이 뭐 고소한 느낌이야. 그네. 맛있는데.
홀푸드 스토리 올리브 오일 엑스트라 찐 진짜 맛있고, 예, 팍팍 돌아갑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건강해진 느낌이에요.
가족분들, 친척분들에게 꼭 선물도 한 번씩 하시고, 또 이렇게 이쁘니까, 병도 이쁘니까 집에 장식용으로도 딱 이렇게 놓고 먹고 싶을 때 딱 한 잔씩 이렇게 한 숟가락씩 딱 드시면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 항암 효과, 변비 효과 이 좋습니다.
공복에
아주 생으로 이렇게 딱 드시면요. 그 대신 꼭 먹을 때는 홀푸드 스토리 엑스트라 진급 이상으로 드셔야 됩니다. 아유, 맛있네요. 오늘은 홀푸드 스토리 올리브 오일을 가지고 이 샐러드를 한번 맛있게 먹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홀푸드 스토리 올리브 오일입니다. 홀푸드 스토리 올리브 오일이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자기도 한 잔 먹어봐. 한 잔, 한 잔. 자, 자.
아, 감사합니다.
아우, 색깔도 예쁘고요. 감사합니다. 예.
진짜 예쁘다.
예.
색깔이 이쁘다.
과육에서 채취한 거야. 100% 유기농, 100% 유기농, 100% 유기농 채취한 거야.